네, 해마루초 6학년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단원 내용을 추론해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국어 나책 218쪽에서 221쪽 내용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야기를 듣고 추론하는 방법을 안다. 4차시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7, 8차시는 영상 광고 만드는 게 있으니까 꼭 한번 생각하시면서 수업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배운 문제를 읽어볼게요. 이야기를 듣고 추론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추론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순서는요. 지난 시간 2차, 두 번째 활동까지 했었죠. 오늘은 이야기 다시 듣고 추론하기랑 그다음에 내용 추론하는 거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다시 듣고 추론하도록 하겠습니다. 214쪽을 펼쳐주시고 지난 시간에 들었던 내용 다시 들려주는데 그 옆에 보면은 이야기 나왔던 내용 대본이 있습니다. 그 대본을 보면서 다시 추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잘 들어주세요.
화성 성역의궤는 수원 화성의 성을 쌓는 과정을 기록한 책인 의궤야. 수원 화성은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성곽 일대가 훼손되기 시작하고 6.25 전쟁 때 크게 파괴되었는데 화성 성역 의궤를 보고 원래의 모습대로 다시 만들어졌단다. 덕분에 수원화성이 1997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될 수 있었어.
화성 성역 의궤는 정조 임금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다음 임금인 순조 때 만들어졌는데 건축과 관련된 의궤 가운데에서도 가장 내용이 많아. 수원화성 공사와 관련된 공식 문서는 물론 참여 인원, 사용된 물품, 설계 등의 기록이 그림과 함께 실려있는 일종의 보고서인 셈이야. 내용이 아주 세세하고 치밀해서 공사에 참여한 기술자 1800여 명의 이름과 주소, 일한 날수와 받은 임금까지 적혀 있어. 공사에 사용된 모든 물건의 크기와 값은 또 얼마나 상세히 적었는지 입이 떡 벌어질 정도라니까. 당시에 이렇게 자세한 공사 보고서를 남긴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해.
수원화성은 정조 임금의 원대한 꿈이 담긴 곳으로 볼거리가 많아. 건물 하나만 보는 것보다는 주변 경치를 함께 감상하는 것이 더 좋아. 정조 임금이 엄격하게 고른 좋은 자리에 지었으니까.
수원화성은 규모가 커서 다 돌아보려면 꽤 시간이 걸려. 다리가 아프면 화성열차를 타는 것도 좋겠지? 화성열차는 수원 화성 구경을 하러 온 사람들을 위해 마련된 열차야.
더 둘러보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근처에 있는 융건릉과 용주사에 가볼 것을 추천할게. 융건릉은 사도세자의 무덤인 융릉과 정조임금의 무덤인 건릉을 합쳐서 부르는 이름이고, 용주사는 사도세자의 명복을 빌려고 지은 절이야. 네, 수원화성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잘 들어봤습니까? 자, 알 수 있는 내용과 추론한 사실을 선생님하고 한번 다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 해주신 다음에 선생님의 영상을 계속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수원화성이 1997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추론한 사실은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인정받는 만큼 훌륭한 건축물이다라는 것을 추론했고요. 그다음 밑에 두 번째에서는요, 화성 성역의궤는 수원화성 공사에 사용된 물품 설계 등의 기록이 실려있다. 아주 자세하게 실려져 있다. 그래서 화성 성역의궤가 자세하게 기록되었기 때문에 수원화성을 어떻게 했다? 네, 다시 원래 모습대로 만들었다라고 추론할 수가 있겠죠. 그 밑에 가겠습니다. 수원화성은 정조 임금이 엄격하게 고른 무슨 자리? 네, 좋은 자리에 지었다. 그만큼 정조 임금은 건축하는데 정조 임금은 수원화성을 건축하는데 많은 관심을 가졌다라는 것을 추론할 수 있고요. 더 둘러보고 싶은 친구 있다면 어디하고 추천했습니까? 융건릉하고 용주사 추천했죠. 그 뜻은 볼거리가 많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추론하는 방법은요, 질문을 이용해서 한번 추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화성이 6.25 전쟁 때 크게 파괴되었는데 이를 원래의 모습으로 다시 만든 까닭은 무엇일까라고 질문했죠. 그래서 이 친구는 수원화성에서 조선시대 건축물의 형태를 살펴보고 그 당시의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기 때문일 거라고 이렇게 추론할 수 있겠죠. 질문을 이용해서 추론을 하는 것. 자, 그 다음에 글쓴이의 생각을 추론할 수 있는 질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잠시 영상을 멈춘 뒤에 글쓴이의 생각을 추론할 수 있는 질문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멈췄다고요.
네, 보기에 보면은 수원 화성에 정조 임금의 원대한 꿈이 담겼다고 한 까닭은 무엇일까? 원대한 꿈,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각자 생각 한번 해보고요. 또 이런 질문도 만들어 볼까요? 왜 더 둘러볼 곳으로 융건릉하고 용주사를 추천했을까라고 질문을 만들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글쓴이의 생각을 추론할 수 있는 질문을 만들어서 기록해 주시고 질문을 만들면서 각자 그 질문에 대한 대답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 만들기로 추론하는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요, 내용을 추론할 수 있는 질문. 글쓴이의 생각이 아니라 그 자체의 내용으로 추론할 수 있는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멈추었다가요. 네. 정조가 수원화성을 왜 쌓았을까? 왜 쌓았는지 그런 질문도 만들 수가 있다. 두 번째, 수원화성 이외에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된 문화재는 무엇이 있을까? 라고 또 생각할 수 있겠죠? 이것도 간단하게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털 사이트 이용하시면 잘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론하는 방법을 알맞은 문장으로 완성해 봅시다. 네, 붙임딱지 다 뜯어주시고요. 네, 잠시 멈췄다가 준비하시고 정리할게요. 여러분들이 먼저 정리한 다음에 선생님의 설명 영상을 계속 볼게요. 네, 이야기에서 찾을 수 있는 단서를 확인한다. 말과 행동, 뭐 표현들, 그런 것들 단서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자신이 평소에 아는 사실과 어떻게 경험한 것을 떠올려보고 무엇을 더 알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내려갈게요. 글에 쓰인 다의어나 동형어가 어떤 뜻인지 정확히 이해하려면 뭘 찾아보면 되죠? 네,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되는데 요즘에는 뭐 국어사전 대신에 그 휴대폰 이용해서 찾으면 되겠죠. 그 다음, 이야기의 특정 부분을 바탕으로 알 수 있는 내용과 더 추론할 수 있는 사실을 살펴본다. 이야기 일부분을 가지고 좀 더 내가 알 수 있는 건 없는가, 내가 빠진 부분이 없는지 더 꼼꼼하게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글 내용을 바탕으로 친구들과 함께 질문을 만든다. 네, 맞아요. 서로 묻거나 답해보면서 다른 친구의 생각을 들어보면 또 더 많은 것들을 추론할 수가 있다. 네, 내용 추론하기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추론 방법. 자, 우리 여러 선생님들이 나와 있는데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내용 추론 방법은 첫 번째, 기억나는 게 뭐가 있죠? 단서 찾기. 자세하게 내가 빠진 부분이 없는지 단서를 찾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과 경험을 동원한다. 그 다음 국어사전 찾기. 낱말의 뜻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본다. 그 다음 또 다른 사실이 더 없는지 면밀히 살펴보고, 네, 질문 만들기. 개인적으로 저는 질문 만드는 게 통해서 좀 더 생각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도 소통하면서 질문을 만들어서 더 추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의어와 동형어. 자, 다의어는 형태가 같고 관련된 의미, 조금씩 의미는 다르지만 관련된 의미로 쓰이는 낱말을 다의어라고 하죠. 의미가 다양한 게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다리. 보통 이제 사람 다리 이렇게 그 생명의 다리인데 뭐 책상 다리, 그 다음에 어떤 건너는 다리 이런 식으로 의미가 조금씩 다르지만 관련된 의미로 된 것들. 그 다음에 머리, 머리가 좋다, 머리 잘랐니, 머리카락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조금씩 다르지만은 관련된 의미로 된 다의어를 제대로 알고, 또 동형어 같은 경우에는 형태는 같지만은 의미가 아예 다른 거. 뭐 말다, 뭐 김밥을 말다라, 그 다음에 아우 하지 마라, 하지 말다. 그러니까는 의미가 아예 다르지만은 형태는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뭐 먹는 밤, 그 다음에 그 낮과 반대되는 밤, 이런 게 있겠죠. 이렇게 동형어가 없다면은 그 의미가 서로 다른데 생김새도 다 형태도 다 다르면은 단어가 엄청 많아지겠죠. 우리 영어 같은 경우도 외우기도 힘든데 한국말처럼 이렇게 또 단어가 다 다르다면은 단어의 개수가 엄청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동형어처럼 형태는 같지만 서로 다른 낱말도 있다. 이렇게 다의어와 동형어를 파악하시면서 내용을 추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은요, 수원화성을 어떻게 만들었을까를 듣고 여러분들이 몰랐던 사실들이 있었을 거예요. 새롭게 안 내용을 생각하면서 정조가 되어서 수원화성을 완공한 날의 일기, 정조한테 얼마나 중요했던 수원화성일까요? 한번 그 정조가 되었다고 생각하시고 일기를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교과서 사진 218쪽에서 221쪽까지 내용을 정리해서 업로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